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남사친도 남자로 보게 만드는 놀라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요즘 진이는 고민이 하나 있어요. 정말 친한 남사친이 있는데 가끔 애매하고 묘한 기류가 흐르거든요. 그런데 볼 때마다 설레는 건 아니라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본인도 모르겠대요. 우린 무슨 사이인 걸까? 이런 분들 꽤 있을걸요. 진이의 사랑엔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바로 열정이에요. 예일대 스턴버그 교수의 이론에 따르면 사랑은 친밀감, 열정, 의지 이렇게 세 가지 요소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열렘은 설렘, 성적인 끌림, 욕망 등으로 연애 초기에 아주 중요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떨어진다는 약점이 있어요. 물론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있어야만 사랑인 건 아닙니다. 열정이 다소 부족한 사랑도 있고 의지가 약한 사랑도 있죠. 진이에게 그 친구와의 관계는 친밀감은 높지만 열정과 의지가 낮은 호감만 있는 사랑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낮은 열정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답니다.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교의 로이 바우마이스터 교수에 의하면 없는 열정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열정을 높여주는 방법. 바우마이스터 교수는 친밀감의 급격한 변화가 열정을 만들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부터 쭉 친한 사이거나 애초에 친하지 않은 관계에서는 열정에 별다른 변화가 생기지 않아요. 다만 급격하게 더 친해지거나 갑자기 사이가 멀어질 경우엔 열정이 생긴다는 겁니다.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사람들은 이미 익숙해진 물건에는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기능을 알게 되었을 때는 없어진 관심이 다시 생기기도 하고 잃어버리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깨닫기도 합니다. 열정도 다르지 않아요. 익숙함이 가장 무서운 적이죠. 그렇다면 진이에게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조언, 서로에 대해 알 만큼 안다. 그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절친한 친구 사이라면 서로에 대해 속속들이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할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그 친숙함과 익숙함은 친구일 때나 가능한 거예요. 이성으로서는 또 다릅니다. 잘 모르겠을 땐 지금껏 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활동을 하는 게 큰 도움이 돼요. 둘이서 연극 공연을 보러 간다거나 기분 좋은 바람이 불 땐 한강 나들이도 좋죠. 썸이나 연애 초기 할 법한 데이트 위주로 말이에요. 분명 그전에는 알 수 없었던 그 사람의 새로운 모습들이 눈에 들어올 겁니다.
친구가 아닌 이성으로서 말이죠. 두 번째 조언, 그래도 잘 모르겠다면 시간을 갖고 거리를 둬보세요. 이미 그런 것도 할 만큼 했는데 여전히 잘 모르겠다면 극약 처방이 하나 있긴 한데요. 두 사람이 시간을 갖고 서로 떨어져 있거나 연락을 하지 않는 겁니다. 친밀감이 갑자기 사라지면 그 사람이 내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만약 그 사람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진다면, 그 사람이 없는 삶이 생각보다 힘들다면 단순히 친한 친구는 아닐 테니까요. 하지만 두 사람 사이가 갑자기 멀어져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후 관계가 영영 안 돌아올 수 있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답니다. 원래 친구에서 연인으로는 어려워요. 두 사람 다 같은 시기에 마음이 찌릿찌릿 통한다면야 문제가 될 게 없지만 그게 어디 쉽나요? 하지만 두 사람의 관계가 친구라기엔 뭔가 미묘하다든지 이성이라기엔 살짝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한 번쯤 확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당신과 쿵짝쿵짝 죽이 잘 맞는 사람 생각보다 찾기 어렵거든요. 날남자로안보는여사친도설레게만드는방법. 남자분들 외출할 때 향수 꼬박꼬박 뿌리시나요? 만약 평소에 향수를 잘 쓰지 않는다면 이 영상 꼭 봐주세요. 오늘 살펴볼 연구에 따르면 남자의 향수는 단순히 냄새만 좋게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무슨 소리냐고요? 영국 리버풀 대학의 로버츠 교수가 향수의 엄청난 매력 폭발을 알려줄 겁니다. 냄새를 보는 여자. 로버츠 교수는 향수의 힘을 알아보기 위해서 재밌는 실험을 준비했어요. 향수를 뿌린 남자와 안 뿌린 남자의 사진을 여자들에게 보여주면서 누가 더 잘생겨 보이는지 물어봤죠. 여자들은 향수 뿌린 남자의 사진을 더 매력적이라고 말했을까요? 당연히 그럴 리가 없죠. 향기가 사진에서 보일 리가 없으니까요. 매력 점수가 향수 뿌린 남자 사진은 사십일 점, 향수 안 뿌린 남자 사진도 사십 점으로 비슷하게 나왔어요. 로버츠 교수는 다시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사진이 아닌 동영상을 말이죠. 그러자 이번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자들이 향수를 뿌린 남자를 훨씬 더 매력적으로 평가했거든요. 매력 점수가 향수 뿌린 남자 영상은 육십 점, 향수 안 뿌린 남자 영상은 오십사 점으로 나온 거예요. 아니, 포디도 아니고 여자들이 어떻게 향수 뿌린 남자를 알아본 걸까요? 비밀은 바로 남자들의 태도에 있었어요. 남자들의 영상을 분석해본 결과 확실히 향수를 뿌린 남자들은 제스처가 크고 목소리도 더 밝았어요. 한마디로 자신감이 있어 보인 거죠. 실제로 향수 뿌린 남자들은 스스로를 더 잘생기고 멋진 사람이라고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치 풀 메이크업과 하이힐이 여자들에게 자신감을 주는 것처럼 향수가 남자들에게 같은 효과를 준 거예요.
여자들은 바로 이 남자의 자신감에 호감을 느낀 거고요. 남자분들, 그러니까 소개팅이나 데이트할 땐 향수는 진짜 필수예요. 여자들은 남자 몸냄새에 엄청 민감하고 향수는 당신의 자신감도 높여주고 결과적으로 더 매력적으로 보인답니다. 사랑에 빠지면 다른 남자 냄새 못 맡는다. 모넬 화학지각센터의 요한 룬드스트롬 박사에 따르면 사랑에 빠지면 여자는 다른 남자 냄새를 구분하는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룬드스트롬 박사는 이십 명의 연애 중인 여자들을 모집하고 그들의 남사친, 여사친을 데려오게 했어요. 그리고 남사친과 여사친 냄새로 스틱을 만들어서 각각 다른 남성들과 여성들의 스틱과 섞어놓고 찾게 했습니다. 실험 결과 애인을 많이 좋아할수록 남사친 냄새가 묻어있는 스틱을 잘 찾아내지 못했어요. 하지만 여사친의 냄새를 찾을 확률은 남자친구에 대한 애정과 상관없이 일정했습니다. 이것은 사랑에 빠지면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하면서 나타난 현상인데요. 바소프레신은 다른 이성에 대한 인지, 호기심, 기억 등을 차단하거든요. 호르몬의 변화로 사랑에 빠진 여자들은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다른 이성인 남사친의 정보는 잘 기억하지 못한 거예요. 사실 이런 호르몬의 변화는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들에게도 일어나는 일입니다. 애인 주변에 이성 친구들 때문에 불안하다면 바소프레신이 있으니까 걱정 붙들어 매세요. 지금까지 남사친도 남자로 보게 만드는 놀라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